안녕하십니까. 신교수의 오늘은 어, 살림근육학 열 번째 시간을 어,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극상근과 극하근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깨의 통증을 일으키는 주범인 네 개의 근육을 얘기하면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하고 현장에서 강의할 때 항상 많은 얘기를 하려면 어떤 규격을 정해놓고 일단 공부를 하자. 틀 안에서 먼저 설명을 하고 틀을 벗어난 거는 외적인 설명을 좀 더 추가를 하자라고 얘기하면서 일단은 이렇게 좀 외워라 라고 설명합니다. 어깨에서 일어나는 모든 통증의 주범은 극상근이다. 이렇게 외웁니다. 자, 승모근으로 덮여 있습니다. 우리 몸은 가장 그 겉에 어깨 위에 승모근이 덮여 있고 승모근 밑에 극상근이라는 근육이 있죠. 이 극상근의 어, 요즘 신용어는 가시윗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기시점이 견갑골의 어, 극상와, 견갑골 위에 극상하고 끝나는 데가 어, 상완골의 대결절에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경은 우리가 견갑상신경이라 부르죠. 사각근 쪽에서 공부했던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면 사각근, 전사각근하고 중사각근 사이 가운데서 근복을 뚫고 나오는 세 개의 신경이 있다. 그거는 어, 견갑상신경, 견갑배신경, 그 다음에 장흉신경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견갑상신경에 지배하는 근육은 극상근과 극하근이고 그 뿌리는 경추 오 번하고 육 번에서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극상근 하게 되면 어, 견갑상신경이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어깨 통증의 주범이다. 그래서 저랑 오늘 참 여러 가지 많이 살려주는 근육학, 어, 살려라 살려 근육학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극상근 가운데는 혈자리가 있죠. 우리는 이 혈자리를 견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 정자가 우물정자인데요. 어, 사람의 몸이 좋아진다라는 것, 또 몸이 변화한다라는 것, 그거는 혈액순환이 된다는 얘기죠. 정맥순환과 동맥순환의 하나의 흐름의 메카에서 혈액이 도는데, 이런 혈자리에 정자가, 우물정자가 들어가는 것은 결국 혈액이 모인다는 것이죠. 그만큼 거기를 통해서 위쪽으로 혈액이 올라가고 아래쪽에 소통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견정의 기점이 어, 그곳에 자리하고 있다는 그 얘기는 이쪽에 어떤 영양적인 요소와 소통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극상근의 문제가 이렇게 되면요, 일단은 고객들이 호소하는 증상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단편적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다른 근육에서도 겹쳐질 수 있습니다. 일례로 칫솔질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세수를 못 하겠어요. 빗질이 안 됩니다. 또 수저질이 안 됩니다. 뭐 이럴 때는 저희가 아, 극상근의 문제겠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극상근의 문제가 일어나면 차렷 자세에서 팔이 이렇게 삼십 도 정도 못, 못 올라가죠. 또 테스트할 때 back rub test라 해서 손바닥을 이렇게 최대한 올렸을 때 올라가지 못하는 증상이 옵니다. 그래서 back rub test를 하는, 음, 방법이 하나 있고, 삼십 도를 올리지 못한다. 또 하나는 팔을 들었다가 내릴 때 힘이 빠져서 툭 떨어진다. 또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두둑 두둑 소리가 난다. 팔을 뒤로 일자로 했을 때 그대로 직선으로 가지 못한다. 요게 이제 극상근에 일어나는 문제들이죠. 근데 좀 더 조밀하게 사-, 따져보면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물체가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네 개의 끈을 달았어요. 그랬을 때 이 힘이 우리가 같다고 했을 때 이 물체가 그 자리에 그대로 유지하는 하나의 그림이 됩니다. 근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쪽이 끊어지거나 찢어지게 됐어. 그러니까 partial rupture, 부분 파열이 되거나 완전히, 어, 찢어지는 tears가 일어나거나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여기에 힘 대신 이쪽의 방향으로 힘이 쏠리게 되죠. 그렇게 되다면은 어떤 동작을 할 때 여기서 받아야 될 힘을 못 받기 때문에 이쪽에서 등 증상이 옵니다. 자, 회전근개 파열을, 어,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차렷 자세에서 팔을 들 때 아 하고 통증이 오면 그때 도와주는 사람이 팔을 받쳐서 이렇게 올라가면 결국 알오엠, 알오엠, Range of Motion이라는 관절 가동 범위가, 어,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pain point, pain area, 통증 자리에서 받쳐주면 올라가는 거는 그건 우리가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표현을 하고, 통증이 왔는데도 올려도 그 움직임이, 예, 움직여지지 않으면 frozen shoulder, 동결견이라고 이렇게 불립니다. 그래서 오십견에 또는 어깨 통증의 그 역할을 대부분은 많은 근육도 해주지만, 일단 여러분들하고 쉽게 저는 신 교수는 일단 극상근, 극하근, 견갑하근을 봐라. 그리고도 대흉근도 연관이 있고 광배근도 연관이 있고 견갑거근도 연관이 있고 승모근 또는 광경근까지 사실 어깨랑 연관이 다 있습니다만 삼각근도 그렇고요. 그러나 일단은 우리는 어떤, 어, 샵에서 고객 관리할 때 내가 먼저 단순화시키고 알기 쉽게는 일단 네 가지 근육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극상근이라는 근육은 어깨에서 일어나는 모든 통증의 주범이다. 또는 이제 병원에서 체외 충격파를 해주는 근육이죠. 조금, 어, 수기요법을 하다 보면 이 극상근은요, 잘못 만지면 여러분들은 승모근을 풀면서 극상근이라고 우길 수 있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수기라는 게 그래요.
내가 어떤 동작을 취하는지 모르지만 그 부위에 닿다고 그 근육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우리는 천층과 심층과 최심층에 있고 이 근육의 힘은 분명히 심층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천층을 만지면서 심층을 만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많은 분들에게 수기를 가르쳐주고 실기를 가르쳐드립니다. 근데 왜 못 쫓아가냐면요. 왜 저, 제가 하는 거에 효과가 틀리냐면 여러분들은 그 모션만 쫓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어, 계속 교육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어, 실기 교육을 계속 제가 해드리면서 답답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저를 쫓아하려고 하는 거는 좋습니다만 지금 머릿속에 이론적인 바탕이 근거가 들어가지 않으면 액션 자체는 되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분명히 극상근을 만지세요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은 승모근을 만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깨에서 일어나는 증상은요, 수기요법의 가장 중요한 거고, 이 어깨의 증상은 진짜 통증보다 가짜 통증이 혼재한다는 것. 얘네들을 벗어나야지 진짜 통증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제 임상 경험입니다. 그래서 어, 이 강의를 들으시는 저보다 더 많은 걸 공부하시고 학업적으로 뛰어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저는 제 범위 내에서 제가, 어, 한 삼십 년 동안 하루에 오십 명 정도씩 계속 수기를 하면서 얻었던 결과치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어, 단순히 교과서적인 어떤 의학적인 거를 벗어나서 살려주는 개념의 근육학으로 신 교수가 설명하니까 여러분들이 제 얘기도 좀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극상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깨에서 일어나는 통증의 주범이고 그 기시점은 견갑골의 극상와고 끝나는 거는 상완골의 대결절에서 끝나고 그 뿌리는 견갑상신경 경추 오 번하고 육 번. 이 계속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경추 오 번이라는 숫자가 들어가면 머릿속에서 긴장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횡격막을 지배하는 신경이 삼 번에서 오 번이기 때문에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일단은 횡격막의 기능이 원활해지지가 않다라는 거를 좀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하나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어, 칫솔질, 양치질, 빗질이 안 되고 또 back rub test하고 팔을 뒤로 했을 때 이게 충분히 버텨지지 못하고 또 어깨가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고 뚜둑뚜둑 소리가 나고 또 팔을 삼십 도 들 때 이거를 원활하게 들지 못합니다. 그러면 한번 또 한번 진도 나가볼까요? 삼십 도까지는 극상근이에요. 자, 그러면 삼십 도에서부터 구십 도까지는 못 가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각근이 작동합니다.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작동하는 거는 견갑거근이 작동하는 거죠. 어깨에서 일어나는 근육의 어떤 그 도수에 또는 그 어떤 움직임에 관여되는 그 근육도 한 번쯤 알고 계셔서 고객들에게 항상 질문이 대답할 때는 삼 초 안에 대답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드셔야 됩니다. 늘 강조하죠. 삼 분 안에 고객 몸에다 손을 대라. 삼 초 안에 대답을 해라. 그리고 고객이 삼 주가 다닐 수 있도록 정확한 설명과, 어, 그거를 인지를 시켜라라는 게 주창입니다. 자, 두 번째 근육 보겠습니다.
어, 극하근입니다. 극하근은 견갑골 요 안쪽에 여기 있죠? 여기 뒤에 이 가운데는 천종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어, 여자들 유방관리나 모유수유에 중요하게 관여하는 극하근입니다. 이 극하근은요, 문제가 생기면 어, 나 어저께 어깨가 아파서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라고 얘기하면 극하근을 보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또 한번 진도를 나가보면 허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잤어요 라고 얘기하면은 걔는 요 방형근입니다. 그러나 어깨가 아파서 못 잤어요 라고 얘기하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네, 맞습니다. 극하근이에요. 극하근의 지배신경도 마찬가지로 견갑상신경입니다. 사각근의 근복을 뚫고 나오는 신경 중에 견갑상신경, 선 견갑상신경이 지배하는 극상근과 극하근, 우리말로 신용어로 가시 아래근이라고도 불립니다. 저는 아직도 이 신용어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어, 아직 예전부터 구용어 또는 원어를 공부했었던 시절이라 저는 극하근 이렇게 해야지 제가 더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그 시작점은 견갑골의 극하와, 어, 극하 아래쪽에서 어, 붙고 끝나는 건 마찬가지로 상완골의 대결절에 붙습니다. 신경은 말씀드렸듯이 견갑상신경이 어, 지배를 하고 어, 어깨가 아파서 잠을 못 잤다라는 것, 또는 브레이저끈을 혼자 풀지 못했다라는 것, 또 어, 수태양 소장경에 천종이 있다라는, 그게 참 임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어, 오른쪽 천종은 물론 양쪽 천종 무조건 전부 다 모유수와 유방관리에 관여된다는 게 많은 고전서부터 어, 나와 있고 많은 선인들이 거기다 지칭을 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그 간경락도 물론 있겠지만요, 혈자리 중에서도 천종 라인, 오른쪽 천종은 간의 기운하고도 좀 연관이 있더라. 또 왼쪽 천종은 이상하게도 심장의 부정맥하고도 좀 연관이 있다라는 걸 좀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천종 자리는 어, 좀 예민합니다. 그래서 예민하기 때문에 너무 세게 풀거나 너무 강하게 풀어도 증상 자체가 크게 어, 고객이 또 버틸 수 있는 상황이 넘어가면 짜증을 낼 수 있는 자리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극상근, 극하근에서 어깨 쪽에서 보게 되면 어깨 위에 극상근이 있고 극하근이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자, 극하근이 자리 잡고 그 극하근 안쪽은 우리는 견갑하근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우리 팔 쪽에 이렇게 이제 팔이 상완골이 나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요 겨드랑이하고 형성되는 요 자리에는 대원근이라는 근육이 이렇게 자리를 잡아요. 그리고 그 위에는 소원근이 이렇게 자리 잡죠. 소원근에는 두 개의 신경이 나옵니다. 그 신경이 하나는 팔 쪽으로 내려가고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팔로 내려가는 신경을 우리가 아, 어, 요골신경이라고 얘기하고 radial nerve.
자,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axillary nerve라고 합니다. 자, 이 axillary nerve는 액와 신경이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요 소원근의 그 포인트가 어깨의 통증을 해결해주는 주 포인트다. 물론 제가 다시 이제 그 근육을 설명할 때 설명드리겠지만 극상근과 극하근이 나온다면 반드시 연결되어서 나오는 거에 될 것이 소원근하고 견갑하근이죠. 어깨의 통증을 일으키는 주범을 굳이 설명한다면 이 두 개의 근육을 전가해서 뭐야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는 하나의 그림으로 봐야 됩니다. 자, 고객이 오셨어요. 아, 원장님, 제가 어저께요, 어, 이 수조질을 못할 정도로 통증이 너무 심했어요. 딱 그 얘기를 들으면, 아, 수조질? 극상근. 아, 그 문제는 견갑상신경. 그렇다면 저 사람의 경추 오 번을 풀어줘야 되겠다. 오 번하고 육 번을. 거기서 나와서 사각근을 통해서 내려오니까 사각근도 풀어줘야 되겠다. 이게 딱 들을 때, 근데 원장님 제가요, 어깨를 움직일 때 뚜둑 뚜둑 어깨에서 소리가 나요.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어떤 소리가 나고, 어, 이래가지고 팔을 힘이 빠져가지고 툭 떨어져요. 극상근이라는 얘기예요. 고객은요, 여러 가지 상황을 동시에 얘기를 해요. 어깨가 아파서 잠을도 못 잤고요. 팔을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고요. 어, 이게 혼자서 머리를 못 감겠어요. 이렇게 연관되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또 하나는 인체는 항상 통증의 모든 칠십 퍼센트가 돼야지 내가 느끼거든요. 딱 이 저 또한 그래요. 내가 어디 곳에 찾아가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든 의사를 찾아가든 관리사를 찾아가든 아니면 도수 치료를 받으러 가든 아니면 요가원이나 필라테스 가서 운동을 할 때도 한번 조금 아플 때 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어? 혼자서 이렇게 운동도 해보다가 파스도 붙여보다가 주물러도 보다가 이게 생각보다 막 증상이 좀 심하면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는데 그냥 병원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Tendinitis, 건초염 정도로. 그러면 건초염에 주사를 맞거나 약을 복용을 해도 크게 개선되는 건 없고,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고 싶은데 본인이 할 수 있는 운동은 별로, 별로 없으니까 헬스를 해볼까? 요가를 해볼까? 어떤 필라테스를 해볼까라는 이제 운동 쪽으로 갑니다. 근데 운동이라는 게 그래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거에서 내 시간을 투자하고 그곳에서 동작적인 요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죠. 그러나 공부를 하고 똑바로 알게 되면 내가 어떤 근육을 어떻게 풀어줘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이 기준이 있게 되면, 어, 그 동작들을 편안하게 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주장하고 싶고 많은 거를 가르쳐 주면서 음, 수기에 절대적으로 권력자가 되라. 또 고객들에게 본인이 아는 지식이 정확하게 입으로 전달되게끔 해라 라는 거를 무한반복으로 강의를 합니다. 왜냐면요, 고객은 여러분들에게 어, 빠른 대답을 원하고 그 또 빠른 결과, 대답 뒤에 빠른 결과를 요구합니다. 어, 네, 제가 어제 어깨가 아파서 원장님 잠을 못 잤어요. 잠을 한숨도 못 잤네, 어깨가 아파서. 근데요, 그러면 제가 이 어깨가 아파서 잠을 못 잤다고 하면 일단은 다른 근육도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공식적으로는 아, 극하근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저희 며느라이가 요번에 아이를 낳아가지고 모유 수유를 하려고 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리를 어디를 좀 풀어, 어디를 좀 풀어주면 될까요? 네, 극하근이라는 곳이 여기고요. 요 가운데가 천종이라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자극을 주면 유방관리, 모유 수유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뭔가를 알아간다는 것, 지식이 쌓아간다는 것, 결국 그 지식이 맨 처음에 지식으로 들어왔다가 상식이 되어간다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근육을 먼저 다시 쭉 한번 리뷰합니다. 어, 새로운 걸 많이 나가는 것보다 저는 완벽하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극상근과 극하근, 가시윗근과 가시아래근이라고 표현되는 두 근육은 어, 승모근 안쪽에 있으면서 여기엔 극상근에는 견정이라는 하나의 중요한 혈자리도 있더라. 여기를 통해서 이제 우물엔 피가 모여야 된다. 어, 물이 모여야 된다. 그래서 거기를 딥하게 풀어서 혈액이 소통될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이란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의 문제 중에서 어, 많은 근육 중에서도 어, 극상근에서 문제가 주로 오는 것이고, 그러나 문제는 극상근에서 오고 풀어는 주겠지만 좀 더 머릿속에 중점을 둬야 될 거는 소원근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원근에는 액와신경하고 요골신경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요 그림을 하나 보시고요. 얘네들을 지배하는 신경은 결국 사각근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팔의 문제는 사각근을 늘리고 벌려줘라. 제가 공식을 알려드렸죠. 배꼽 위에서 일어나는 상황은 사각근을 늘리고 벌려라. 얼굴에서 일어나는 상황은 흉쇄유돌근은 뜯어서 관리해라. 그죠? 유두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은 두피를 풀어라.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이쪽에 문제가 있으면 사각근, 그죠? 어, 사각근은 늘리고 벌려주고 이 근복을 뚫고 나오니까. 근데 얘네 뿌리가 어디예요? 경추 오 번이잖아요. 오 번하고 육 번 라인에서 나오니까 얘네들의 그 뿌리가 되는 곳은 횡격막을 지배하는 곳에 영향이 있으니까 이쪽의 문제는 결국 전체 호흡과 전체 육백오십 개 근육의 흐름과 또, 어, 횡격막 호흡, 정맥순환에도 영향을 준다라는 걸 먼저 알고 극상근을 이해하고, 극상근의 기시점은 견갑골의 극상와다. 끝나는 것은 견갑, 상완골의 대결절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다시 이제 극하근은 어깨가 아파 잠을 못 잔다고 얘기할 때, 그리고 어, 가시 아래근이라 부르고 견갑골의 극하와에서 시작을 해서 끝나는 거는 상완골의 대결절에서 끝난다. 얘 또한 지배신경이 견갑상신경이다. 마찬가지로 어, 사각근의 근복을 뚫고 나온다. 얘의 뿌리는 경추 오 번하고 육 번 사이다. 극하근에서 주로 일어나는 문제는 브레이저건은 혼자 팔을 뒤로 돌려서 이거를 풀지 못하는, 브레이저건은 혼자 풀지 못한다. 어깨가 아파서 잠을 못 잤다. 주로 요 증상과 천종이라는 혈자리, 수양명, 아, 수태양, 어, 수태양 소장경의 천종이라는 자리를 가지고 있고 그 자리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어, 유방관리 모유수유와 또는 왼쪽은 부정맥과 또 오른쪽은 심장과도, 아, 저 간하고도 연관이 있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저랑 같이 실기를 할 때는 이 극상근을 풀어주는 방법과 극하근을 풀어주는 방법을 같이 병행을 할 겁니다. 근육은요, 어느 정도 강도로 만져줘야 되냐, 어느 정도 통증을 느끼게 할 때까지 만져줘야 되느냐, 이것도 있고요. 아, 고객이 현재 저한테 호소하는 부위에 통증이 있다는 자리를 내가 만질 것이냐 아니면 그 주변을 만질 것이냐, 이 많은 게 결국 실전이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임상적으로 만나기 힘드신 분들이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니까 제 영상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 이제 제 무료 실기 강의나 실전 강의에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하고 이제 저한테 이제 많이 대화가 돼야 됩니다. 제가 물어볼 겁니다. 어깨가 아프면 어, 어디가 문제입니까? 바로 극상근 나와야 되고요. 그 치료는 어디를 해야 됩니까? 소원근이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그럼 회전근개 파열에 관여되는 네 개의 근육이 뭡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이라고 얘기하고요. 오십견일 때 해결해주는 근육이 뭡니까? 라고 얘기하면은 견갑하근을 바로 또 설명을 하셔야 돼요. 극하근이라는 근육은 모유수와 유방관리에도 연관이 있고 천종이라는 자리가 있다. 자꾸 말을 해주다 보면 저는 막 급해져요. 많은 거를 알려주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이 근육이라는 게 결국 뭔가를 해나가는 하나의 그냥 디딤돌 같은 것이다. 여러분하고 저는 미적분을 하는데 이거는 결국 구구단이라는 거죠. 이거를 지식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음 조금 그렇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지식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모든 내용이 상식이 되어지면 고객하고 대할 때 좀 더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다시 한번 어저께 한번 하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복습해 볼게요. 사각근 근복을 뚫고 나오는 세 개의 신경을 외워보세요. 견갑 상신경, 견갑 배신경, 장흉신경이죠. 견갑 상신경에 지배하는 근육은요, 극상근, 극하근. 견갑 배신경이 지배하는 근육은요, 네, 능형근, 견갑거근이죠. 장흉신경이 지배하는 근육은요, 맞습니다. 전거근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그 전체적인 상황을 이해하면서 그 이해를 하시고, 이제 요 네 개 근육이 완벽해지면 대흉근이 어깨에 연관된다. 또 이 얇디얇은 광경근도 어깨에 관여한다. 또 삼각근, 견갑거근, 승모근, 광배근까지 어깨 주변에 관여한다라는 것들을 이제 공부하게 될 거고요. 심지어 두피 또한 어깨 움직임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 어깨는 심장과 극천, 그죠? 어, 겨드랑이 가운데 있는 극천이 심경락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양쪽 어깨의 움직임은 결국 심장에서 머리로 올라가는 펌핑 역할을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다른 거는 몰라도 어깨의 관절 가동 범위가 문제가 되는 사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고객에게 반드시 설명을 해서 그 어깨는 풀어줘야 된다. 왜? 심장에서 머리로 올라가는 중력의 역방향으로 피가 올라가는 펌핑의 첫 번째고, 두 번째가 교근이거든요. 그래서 이 어깨라는 근육이 충분히 움직여서 어, 머리로 피를 올릴 수 있는 하나의 펌핑 작용을 해주는 중요한 요소와 메카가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 언제부터 고객이 왔을 때 꼭 팔을 올려서 알오엠이 충분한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극상근하고 극하근을 정리하면서 어깨의 전반적인 얘기들을 해봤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잘 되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어, 만나지 못해도 좋습니다. 이렇게라도 반복적으로 공부하셔서 여러분들 모습에 꼭 성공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